드리겠습니다. 내려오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인도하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열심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이와 같은 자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옵나이다. 약한 저희들 이만큼 강하게 하시고 쉽게 넘어지는 저희들에게 이렇게 크고 위대한 믿음을 주셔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이른 아침 찬송하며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 날이 복 인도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바라옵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다사 이 자유를 지켜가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주신, 주신 믿음을 지켜가게 하시고 거룩함을 지켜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가 응답될 때 언제든지 주의 주시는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여 살게 하시고 무조건 절대적으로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그렇게도 고집스럽게 살아왔습니다마는 이제는 모든 그 고집을 다 버리고 주님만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을 따르되 기쁨으로 따르고 감사함으로 따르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사오니 사랑받는 자에 합당한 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애가 오늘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크고 놀라운 은총을 더해 주시사 오늘도 주의 사랑에 감격해서 주의 거룩한 은총을 찬양하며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못 이룬 소원으로 인하여 원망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분에 넘치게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도 거룩하신 은혜에 보답이 있는 생을 살게 하시고 잠시도 실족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권세 있게 전해지게 하옵소서. 능력이 있게 하시고 이 말씀을 듣고 보는 사람, 모든 사람들이 각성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교인 본분을 다하게 하시며 오늘도 수양회에 나간 사람들, 수양회에서 돌아오는 사람들, 그리고 또한 어린이들을 위해서 수고하는 교사 선생님들, 그리고 귀한 어린이들에게 한없는 은총을 주시사 믿음 안에서 성장하고 한평생 기억하는 소중한 말씀의 은혜와 그, 그 잔치가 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항상 새로운 말씀으로 일깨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자비하신 주여, 저희 교회가 교회된 진실한 본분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하오니 주님의 크신 은총과 사랑을 더하사 이 나라가 복을 얻게 하시고 이 혼란과 무질서와 갈피를 찾을 수 없는 이 가운데 하나님이여 합동하여서 이루는 귀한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생각이나 또 인간적인 계책은 이제 무산되고 오직 하나님의 귀한 뜻이 이 민족 앞에 나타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정직한 백성이 되고 부지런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녘 땅에도 자유를 주시고 어서속히 철의 장막을 두어주시며 그곳에서 마음껏 찬송할 수 있으며 또한 우리가 진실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보다 더 밝은 미래를 창출하고 통일할 수 있는 은혜의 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돕는 적은 정성이 오늘도 굶주린 자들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주고받는 역사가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교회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 다 돌보아 주시고 또한 병에 있는 분과 슬픔을 당한 가정 주께서 크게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모임이나 주의 이름으로 행하는 행사, 그 모든 역사에 주님 함께 계시옵소서. 주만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거룩한 역사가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우리 예레미야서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이 장 오늘 본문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 사십이 장 일 절로 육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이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받으세요. 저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에 모든 군대 장관의 가레아의 아들 하스와 자의 아들 요하난과 백성의 작은 장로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와 선지자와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소서. 당신이 목도하시거니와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 조금만 남아서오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당신의 말과 같이 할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내가 너희의 말을 들은 너희의 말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이 없이 너희에게 고하리라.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가 시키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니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중에 진노를 당한 싸움이 우리가 당신 하나님께 여호와 보냄은 우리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고 좋지 아니함을 물론하고 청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 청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참 대단히 절실하고 간절한 그런 어, 말씀이올시다. 어, 그동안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만큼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만큼 그만큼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나온 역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생각하면 오늘 이 이러한 순간, 이러한 간절한 마음, 이러한 믿음의 에, 순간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많은 이, 그 사건들은 있어졌습니다. 아, 뭐 전장도 있고 배난, 쟁도 있고 환란도 있고 기근도 있고 많은 사건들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런 귀한 순수한 믿음, 이러한 장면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나 민족적으로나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하고 아주 절박한 때에 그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야 했지만 그렇습니다. 그렇게 꼭 죽을 지경이 되고 앞뒤가 꽉 막힐 이런 때 가서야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모습으로 서게 되는데 그래서야 되겠어요? 그러나 사실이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장면을 보세요. 이 예레미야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저는 바벨론으로 가지 않고 지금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이 다 모였어요. 남은 사람들 포로되어 가고 전쟁에 죽고 이래 죽고 저래 죽고 기근에 많은 어려운 일을 당하고 조금 남았어요. 많은 백성에서 작은 무리가 남았다 그랬어요. 이제 예레미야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 응답을 드리면은 그것이 어떤 말씀이든지 절대적으로 순종하리이다 하고 나옵니다. 이게 굉장한 게 아닙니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순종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그 생각을 해야 됩니다. 뭐냐면 어째서 이들이 이렇게 말하게 되느냐 하는 것이죠. 일 차적으로 바벨론 와서 공격을 했고 일 차로 쳐들어가. 그리고 다 얼마간의 군 젊은이들을 군 포로해 갔어요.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총독 그다리아를 세웠습니다. 근데 어쩌자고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총 바벨론 왕이 세워놓은 총독을 죽여버렸어요. 이건 바벨론에 대한 정면적인 도전입니다. 이런 엄청난 일이 있어요. 그건 아무 뒷책임도 질 수 없는 일을 한 거예요, 지금. 이거 것입니까? 그래, 바벨론 총독 하나 죽인다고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이렇게 죽여서 지금 바벨론의 그런 반감을 사게 됐죠. 이제 바벨론은 화가 나서 다시 쳐들어올 거예요. 이 강력한 바벨, 이 예루살렘을 그냥 두지 않을 거예요. 그대로 다시 쳐들어와 가지고 초토를 만들게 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바벨론의 사건이 있었고 총독을 세워서 어느 정도 안정이 되는가 했더니 또 총독을 암살로 인해서 또 바벨론과의 관계가 아주 나빠집니다. 이젠 다시 두 번째 바벨론 왕이 쳐들어오는 그 엄청난 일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이 불안에 떨게 됩니다. 이 남은 백성 얼마 안 되는데 이거 남은 백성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 적은 무리가 이거야말로 이제 앞뒤가 꽉 막힌 거예요. 이게 앞은 없습니다. 또다시 쳐들어와 가지고 막 불지르고 학살을 하게 되겠는데, 보복 학살을 하게 되겠는데, 그거 생각하니까 끔찍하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저들이 보니까 예레미야 앞에 다 모였어요. 모여들어서 당신의 하나님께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소서. 그리고 어, 지금 적은 숫자가 남았는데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여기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 어려움을 물리쳐 주세요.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밀어붙이는 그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 기도의 내용이 대단히 절실합니다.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대단히 수준 높은 바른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아주 절박한 시간에 기도할 때 나는 가만히 있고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이런 기도를 주로 합니다. 또 그런 기도를 밤새 합니다. 기도 내용이 전부 그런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런 게 아닙니다. 마땅히 할 일, 당연히 갈 길을 가르쳐 주세요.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른 기도예요. 나에게 가르쳐 주세요. 행할 길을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여기 보니 그 다음 말씀이 나가다면 어떤 말씀이든지 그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고 좋지 아니함을 물론하고 좋든지 나쁘든지 무조건 순종하겠습니다. 절대성, 무조건성이 여기에 있어요. 이게 신앙이에요. 또 그리고 합한 기도예요. 하나님 내게 가르쳐 주세요. 왜 이런 일이 있습니까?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르쳐 주세요. 이제 말씀으로 성령으로 설교로 가르쳐 주실 거예요. 내 마음에 가르쳐 주시면 이제는 그것을 응답으로 들어야죠. 응답은 나는 가만히 있고 하나님의 눈이 나타나서 이 모든 일이 바꿔지리라고 생각해요. 환경이 바꿔지길 바라는데 그거 아니에요. 바벨론 왕을 물리주세요. 애굽을 물리쳐주세요. 이 적들을 다 아주 전부 다, 다 섬멸해 주셔서 평안하게 해주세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미 잘못된 걸 알고 있어요. 많이 잘못했어요.
그런 거로 이제 하는 말입니다. 막막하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하나님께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마땅히 할 길과 할 일을 보여주세요. 그리하면 하겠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이제 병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 병원에 찾아가든지 혹은 가정에서 만나든지 이런 병든 자가 있을 때 종종 이렇게 기도하기가 쉽습니다. 하나님, 병 고쳐주세요. 빨리 고쳐주세요. 이 기도 아멘 할 때 벌떡 일어나게 해주세요. 그런 마음이 있어요. 베드로가 앉은뱅이 일으키는 것처럼 말이에요. 아멘 하자마자 벌떡 일어나게. 그렇게 열이 딱 떨어지고 그렇게 됐으면 좋겠죠. 이렇게 기도하기가 쉬워요. 그러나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병을 통해 무엇인가를 지금 가르쳐 주시려고 해요. 그 어디론가 인도하려고 하는 굉장한 거기에 계획이 있어요. 경륜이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은 많은 의미가 있어서 이렇게 아파하는 걸 알면서 애처롭게 여기면서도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 거로 우리가 병들었을 때나 어려움 할 때 무슨 기도부터 먼저 해야겠습니까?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있습니까? 그걸 가르쳐주세요. 내가 미련하고 어리석고 고집스러워서 모릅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있어야 하지를 가르쳐 주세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고조하시는 뜻이 무엇입니까? 나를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가라는 겁니까? 오라는 겁니까? 예? 포기하라는 겁니까? 아니면 밀고 나가라는 겁니까? 어떻게 해야 할 길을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것이 내 마음에 들든 들지 않들든 좋든 좋게 여기지 않든 말씀해 주시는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기도를 빼면 안 돼요. 이거 잊고 나서 그 다음에 낫게 해주세요. 그래야지. 안 그렇습니까? 자, 이 예를 들면 말이죠. 좀 더 구체적인 예를 들면, 아, 어떤 때 아버지가 그 아이를 때린다고 합시다. 때리면은 때리는지를 자기가 알아야죠. 지금 이 시간에는 그게 중요한 건데 왜 때리는지는 생각지 않고 얘가 울면서 왜 때려 왜 때려 하면 되겠습니까? 때리 맞지 않다고만 도망다니면 되겠냐고요. 그건 아니죠. 때리는데 이유 있죠.
그건 아프라고만 때리는 건 아니에요. 이 사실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이 사람들이 이제서야 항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어려움을 당하고 이런 절박한 시간에 와서야 하나님 앞에 무조건 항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이 물론 기도하죠. 기도할 줄도 알아요. 하지만 자기들은 워낙 죄인이라서 자기들의 기도만 가지고는 안 되거든. 그동안에 예레미야가 그렇게 목이 터져라고 외쳤는데 안 들었잖아요. 예? 듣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들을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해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그것만이 아니에요. 이것도, 이것만도 좋은데 또 하는 말은 이제 말씀하시기만 하면 이제 그 목소리 우리에게 좋고 좋지 아니함을 물론하고 청종하려 함이라. 꼭 그대로 하겠습니다 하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기 전에 먼저 순종하는 거예요. 먼저 순종하고 말씀을 듣는 거예요. 이제 들어보고 마음이면 순종하고 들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그만두겠다. 그런 마음으로 해서는 안 돼요. 이게 바로 믿음 없는 기도예요. 두 마음의 기도예요. 야고보서 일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실 구하라. 두 마음을 가지고 구하는 자는 무엇을 얻기를 바라지 마라 그랬어요. 두 마음이 뭡니까? 갔다 올 생각이거든요. 들어보아서 내 마음에 좋으면 듣고 아니면 말고 이런 생각이래요. 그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위탁해야 됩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하시고 그것이 십자가였어요. 그러나 아버지의 뜻을 따랐어요. 십자가라고 하는 엄청난 사건 앞에서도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고 그대로 따랐습니다. 이것이 위대한 기도예요. 오늘 이, 이 사람들이 말합니다. 우리가 좋든지 좋지 않든지 말씀하시는 대로 따르리이다 했거든요. 자, 이거야말로 얼마나 좋은 시간입니까? 얼마나 경건한 시간입니까? 바로 이러한 마음으로 전적, 전적으로 헌신하고 total commitment예요. 전적으로 헌신하고 그리고 응답을 기다리는 거예요. 오늘 예레미야가 마음이 흡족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응답을 들었어요. 이제 다음 시간에 공부하겠습니다만은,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응답을 들어가지고 말했어요.
중요한 것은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는 무조건 들어야 돼요. 잔말이든 큰 말이든 중요한 이야기건 중요하지 않은 얘기건 예레미야가 하는 말씀 그대로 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안 들었어요. 절대로 애굽을 하지 마라. 피하려고 하지도 말고 그대로 이 자리에 있어라. 예루살렘에 그대로 머무르라. 그러면서 조용히 바벨론에게 순종하라. 바벨론 왕이 너희를 긍휼히 여길 것이다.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다는 아닙니다만 애굽으로 갔어요. 사실은 예레미야 애굽까지 따라가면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외칩니다. 저들이, 저들이 분노해가지고 애굽에서 예레미야를 때려 죽입니다. 자, 이 사람들이 구원을 받겠습니까? 오늘 여기 절박하니까, 아주 어려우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이 진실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포기할 때 완전히 포기해야 돼요. 또 마땅히 갈 길과 행할 일을 가르쳐요 할 때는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헌신하고 얘기를 해야죠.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할 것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하고 기도해야. 또 그리고 기도한 응답받는 대로 순종해야죠. 그런데 만일에 이렇게 말하고도 응답받고 응답받은 대로 순종을 안 한다면 이거야말로 얼마나 큰 위선입니까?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가 되겠어요. 우리가 인간관계에서도 그래요. 각지에 와서 상담하는 분들 가운데 그런 분들도 계세요. 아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목사님 말씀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그럴 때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할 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벌떡 일어나서 나가는 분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마음이 좋아요. 그런데 내가 얘기해 놓으면 목사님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요. 뭐 이래가면서 안 되는. 그, 그게, 그게, 그럼 뭐 때문에 온 거예요 도대체가? 왜 왔는 거예요? 뭘 물으러 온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그렇게 두 마음, 세 마음이 돼서는 안 됩니다. 단순해야 돼요. 그래서 요새 그런, 그런 연구 많이 해요. 몇 년 전에 그, 저, 어, 그런 책을 쓴 사람이 있어요. Simplicity, 단순성이라고 해요. 신앙은 단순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 깨끗하고 단순해 평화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아이들 공부하는 걸 그렇잖아요. 공부할 때는 공부만 하고 놀 때는 놀기만 하고 그래요. 놀면서는 공부할 걱정하고 공부할 때는 또 놀 생각하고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온순해야 돼요. 또 하나 신앙이 말이죠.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레미야를 붙들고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얼마나 좋은 마음이에요. 그 기도 응답이 어떻게 주어지든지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아, 예레미야는 신바람이 났어요. 아휴, 모처럼 믿음이 제대로 돌아왔구나. 이 백성들이 제대로 돌아오나. 하나님 앞에 빨리 가서 기도했어요. 응답 받았어요. 말씀 전했는데 안 들어요. 이 기막힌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것이 남의 얘기가 아니잖아요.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위탁하고 좋든지 좋지 않은지 마음에 들든지 안 들든지 말씀해 주시는 대로 나는 순종하겠습니다. 응답 주실 때 그대로 순종하세요. 그래야하면 여러분이 그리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의 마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 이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함께 영원히 있사옵. 아멘.